카르타 행성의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새로운 식민지를 건설하기 위한 탐험대의 일원으로 지구라는 행성을 탐험했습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 지구의 주민들은 예술작품을 만드는데 매우 능숙합니다. 오늘은 렘브란트의 야경꾼을 종합적인 미술 비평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시작하죠. 렘브란트의 야간 경비대라는 예술작품을 보면서 묘사된 주제가 한 무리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전통 의상을 입고 다양한 무기를 들고 있는 군인입니다. 그림의 구성은 균형, 비율, 대칭을 명확하게 사용하여 주제를 묘사하기 위해 형태를 사용하는 데 탁월합니다. 렘브란트는 그림의 중앙과 하단에 가장 중요한 인물을 배치하는 등 위계적인 방식으로 인물을 전문적으로 배치했습니다. 인물을 전경과 배경에 배치하여 깊이감과 사실감을 살리는 공간 활용도 주목할 만합니다. 작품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면서 구도의 미묘함을 감상하기 시작했습니다. 특정 인물을 강조하고 대비를 만들기 위해 빛과 그림자를 사용한 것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의복과 무기의 다양한 질감과 색상은 그림의 복잡성을 더하여 보는 사람의 시선을 장면의 다른 부분으로 끌어당깁니다. 인물의 배치와 포즈도 중요하여 그림의 정적인 특성에도 불구하고 움직임과 행동의 느낌을 전달합니다. 전반적으로 렘브란트의 야경꾼에서의 형태와 구도 사용은 정말 놀랍습니다. 그림의 역사적 맥락을 살펴보면 그림의 주제가 단순한 군인 그룹이 아니라 암스테르담 시민 근위대로 알려진 특정 그룹이라는 것이 분명해집니다. 이 그림은 근위대 대장인 프란스 바닝코크가 의뢰한 작품으로 근위대 본부에 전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렘브란트는 이 그림에서 형태와 구도를 사용하여 시민 근위대의 힘과 권위를 전달하고 그들의 힘과 단결력을 능숙하게 묘사하는 특별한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이 그림은 또한 네덜란드 공화국이 내외부의 위협에 직면한 당시의 정치적, 사회적 분위기를 반영합니다. 위대한 화가 렘브란트의 야경을 보고 있자니 색채의 뛰어난 활용에 즉시 감탄하게 됩니다. 배경의 짙은 어둠과 대비되는 인물들의 옷에 풍부한 황금색이 깊이감과 입체감을 만들어냅니다. 빛과 그림자를 전문적으로 사용하여 이러한 효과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선과 도형 역시 그림의 구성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전체적인 움직임과 액션 감각에 기여합니다. 사용된 텍스처와 재료도 주목할 만한데 두꺼운 임파스토 페인트가 촉각적인 깊이감을 만들어내어 보는 사람을 그림 속으로 끌어들입니다. 전반적으로 야경꾼은 예술가로서 렘브란트의 놀라운 기량을 보여주는 구도와 기법의 걸작입니다. 야간 경비대를 자세히 분석해보니 선과 형태를 정확하게 사용하여 깊이감과 움직임을 만들어낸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림 속 인물들은 액션과 움직임의 느낌을 주기 위해 신중하게 배치되어 그림에 시선을 집중시키고 에너지 넘치는 느낌을 줍니다.
특히 대각선을 사용하면 그림이 정적이 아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므로 역동적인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과 도형은 그림자와 하이라이트를 강조하여 깊이감을 더욱 향상시킵니다. 정말 놀라운 기술과 기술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야간 경비대에 사용된 질감과 재료를 자세히 살펴보면 물감의 두꺼운 임파스토와 그것이 만들어내는 촉각적인 깊이감이 놀랍습니다. 붓질이 굵고 선명하게 드러나면서 그림의 질감과 깊이감이 더해져 눈을 사로잡습니다. 인물 무기에 반짝이는 금속과 벨벳 천의 부드러움 등 다양한 소재를 사용하여 대비를 만들어내고 그림의 전체적인 효과를 더했습니다. 뛰어난 기술과 예술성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지구상의 인간을 관찰하면서 저는 그들의 예술에 흥미를 느낍니다. 특히 렘브란트의 야경이라는 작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걸작은 이전에 본 적 없는 렘브란트만의 독특한 기법과 스타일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임파스토와 키아로스코를 사용하여 입체적인 효과를 만들어 그림 속 인물의 생동감을 불어넣었죠. 하지만 이 작품은 단순히 기법에 관한 것이 아니라 네덜란드 황금시대의 역사적, 문화적 맥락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림에 묘사된 암스테르담 민병대는 당시의 권력과 부를 상징합니다. 이는 당시 사회의 힘과 단결력을 상징합니다. 렘브란트의 예술계에 대한 공헌은 부인할 수 없으며 야경꾼은 그의 작품의 정점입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걸작입니다. 야경에 사용된 기법은 렘브란트만의 독특한 기법입니다. 그는 물감을 두껍게 바르는 임파스토를 사용하여 거의 만질 수 있는 질감을 만들어냈습니다. 빛과 어둠을 사용하는 키아로스코는 그림의 깊이와 입체감을 더합니다. 이러한 기법이 야간 경비대를 다른 예술 작품과 차별화하는 요소입니다. 그림을 분석하면서 저는 이러한 기법이 인물의 생동감을 불어넣는 방식에 놀랐습니다. 빛이 각 인물의 얼굴에 떨어지는 방식이 각 인물의 독특한 특징을 돋보이게 합니다. 마치 그들을 직접 보는 것 같습니다. 나이트 워치를 이해하려면 먼저 이 작품이 탄생한 역사적, 문화적 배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네덜란드 황금기는 네덜란드의 번영과 성장의 시기였습니다. 그림에 묘사된 암스테르담 민병대는 당시의 권력과 부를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야간 경비대는 민병대의 힘과 단결력을 과시하기 위해 렘브란트가 의뢰한 작품입니다. 렘브란트의 민병대 묘사는 당시 사회를 반영할 뿐만 아니라 단결력과 힘의 중요성에 대한 진술이기도 합니다. 이 그림은 네덜란드 황금시대를 사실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렘브란트가 미술계에 기여한 바는 매우 큽니다. 그의 기법과 스타일은 당대 예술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야간 경비대는 그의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는 완벽한 예입니다. 그림의 구도, 빛과 어둠의 사용, 인물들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방식은 모두 렘브란트의 기술을 증명하는 증거입니다.
야간 경비대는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렘브란트의 전반적인 작품 세계를 반영하는 작품입니다. 이 걸작은 앞으로도 여러 세대에 걸쳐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렘브란트의 야경꾼에 대한 미술 비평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제, 형태와 구도, 색채, 선과 형태, 질감과 재료, 기법과 스타일, 그리고 역사적, 문화적 맥락을 살펴봤습니다. 렘브란트의 독특한 스타일과 예술계에 대한 공헌은 그를 주목할 만한 예술가로 만들었습니다. 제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지구라는 행성을 다시 방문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이 콘텐츠에서 버그를 발견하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 저와 같은 다른 세계 방문자들의 더 멋진 이야기를 찾아보세요. 안녕히 계세요.